그래서 서브웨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서브웨이 한번 해볼게요. 게임 시작! 갖고
오늘도 역시나
고!
오늘도 역시나 서브웨이를 합니다. 어우, 방금
진짜 할 게 없었어요. 진짜 보스빵 먹고 할 게 없어요.
아, 여러분들 제가 진짜 보스빵 먹고 진짜 극단적인 선택을 했잖아요.
저!
알죠?
아!
에? 아니.
오, 드디어 코인 사이로 피했어요, 여러분. 오. 아, 여러분들 노코인 망한 것 같아요. 벌써 9개 먹었어요.
근데 벌써 2개 먹었어요. 망했어요.
저 사실 오늘은 노코인이 아니라 기술 알려주러 왔습니다. 기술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여기서, 자, 아직 기술은 아니고요. 가고 옆으로 점프, 옆으로 점프 해주시면 됩니다.
망했네요.
이거는 옆으로 가고 이렇게 두 번 왼쪽으로 가주면 할 수 있는데 잘 안 됩니다, 이게.
자, 여기 부분 이거 못했을 때 점프 옆으로. 네? 노코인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점프 밑으로 옆으로 해주면 이렇게 위로 올라올 수 있어요.
점점점 점점점 점점점점 이렇게 점점 점프 옆으로. 코인 하나 먹었을 때는 괜찮아요. 초보니까 코인 하나 먹은 거 정도는 괜찮아요. 두 개 먹은 것도 괜찮고요. 한 10개 정도 먹으면 망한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런 두 개 부터는 꼭꼭꼭 소리 지르셔야 돼요. 원래 노코인은 이런 아이템이 안 된다는 건 알지만 괜찮아요. 저는 원래 노코인 하려고 따라다닌 게 아니거든요. 근데 코인이
이렇게 방금처럼 코인 사이로
근데 4,000개의 코인이 4개가 되면은 그것 또한 망한 거예요.
방금처럼 옆으로 한 다음에 점프를 해주시면 됩니다.
점프 옆으로.
아니?
아!
자세히는 저도 모르고요. 아, 모르고 또 하나를 먹었어요. 아, 여러분 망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 서브웨이를 그렇게 잘하지 않아요.
아. 자, 이번에 기술 알려드리지 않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옆으로 두 번.
여기서 앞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
자, 여기 점프 옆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노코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노코인을 해볼게요. 이 방법을 써서.
자, 제가 알려드린 스킬을 써서,
자, 제가 말했죠? 코인 10개 넘으면 망하는 거라고. 그리고 1000점이 안 되는데 조회하게 되면 망하는 거고요.
자, 이번에 제가 알려준 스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요, 이거. 흑! 흑! 아, 까비.
망했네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망해도 10개가 넘어야지 망하는 거라고 했어요.
그쵸. 노코인 맵은 보통 10개가 넘어야지.
아, 망했네요.
자.
이번엔 진짜 망하지 않게. 점프 옆으로! 와, 진짜. 아, 요즘에 제가 노코인을 잘 못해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방금처럼 빼는 방법은, 그 롤링, 그, 점핑 점핑 하는 것처럼 생긴 걸, 일단 얻어주고, 그 다음에 밑으로 해주면, 이렇게, 밑으로 해주면, 그게 삭제됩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거를 얻어주세요. 그리고 밑으로 하면은 이게 없어집니다.
아무렇게나 하다 보면은 이거 5에 코인 0개 되잖아요? 그러면은, 아니, 1000점에 코인 0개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살짝 좋은 거예요.
자, 지금 3000점의 코인 연계.
그리고 모르고 여기 오면은,
안 돼!
아쉽게도 3000, 여러분들 3000점에 코인 0개예요.
망했다.
엄청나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밑으로!
아, 진짜 안 하고 싶. 아니야, 아니야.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laughs> 여러분들, 코인을 계속 먹어볼까요? 코인을 계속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이번엔 노코인을 하지 않아 보겠습니다. 노코인을 하지 않고 시작! 이게 계속 하다 보니까 좀 어색하네요.
근데 제가 최고 기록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최고 기록이 30만 점이거든요? 여러분들 없을 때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아!
30만 점을. 근데 그게 가능할까요? 30만 점, 35만 점인가 37만 점인가 그 정도 넘는 거.
여러분들 저 그냥 노코인 할게요. 노코인이 나아요.
이 정도로 빨리 5,000점이 다 된다고 가정해보면은 할만도 하죠.
안 돼, 안 돼, 안 돼! 제가 참고로 제가 박은 이유는 망해서입니다. 망해서. 아. 맞아보도록 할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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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안 돼, 안 돼! 무슨 걸로 했지? 안녕!